이번 에피소드 5화에서 비전이 찰스 다윈의 인간의 유래를 언급한 것은 인간의 진화론, 즉 해당 에피소드의 마지막 부분에 mutant인 퀵실버가 등장할 것임과 이후에 MCU에도 mutant가 본격적으로 합류하기 시작할 것임을 암시하는 Easter egg였으며,
Charles Darwin's The Descent of Man made him cry even harder. Oh.
완다를 돕기 위해 온 아그네스가 자신을 Auntie 아그네스라고 부르는 장면을 통해
Auntie Agnes is here.
지난 에피소드 2편의 애니메이션 씬에 등장했던 포스터는 아그네스를 의미하는 것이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포스터에는 원작 코믹스에서 애거사 하크니스가 기르는 고양이인 에보니를 연상케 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어 아그네스가 원작 코믹스의 마녀 애거사 하크니스일 거란 추측에 더욱 큰 무게를 실어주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번 에피소드에서 시끄럽게 우는 아이를 달래지 못해 곤욕을 치르고 있던 완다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순간 마치 완다가 의도하기라도 한 듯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아그네스가 등장했고, 이에 비전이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이자 아그네스는 완다에게 다시 찍어야 되냐 라는 식의 질문을 해 마치 완다로 하여금 내가 지금 잘못을 하고 있는 건가 라는 식의 생각을 하게 만들고 있는 것을 보면 이는 아그네스가 완다를 대상으로 일종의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네요.
Do you want me to take that again?
또 이와 관련해 아그네스의 마당에서 기르던 식물을 먹고 죽음을 맞이하게 된 스파키로 인해 큰 상심에 빠진 토미와 빌리가 완다에게 스파키를 살려주면 안 되냐고 묻자 완다는 아무리 슬프더라도 죽은 것을 되살릴 수는 없는 것이라고 대답하는데, 이는 완다가 큰 슬픔에 빠져 비전을 부활시킨 것과는 매우 모순되는 말이었죠. 따라서 아그네스의 이러한 행동은 완다가 스스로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켜 현실감과 판단력을 잃게 만듦으로써 결국 본인을 파국으로 몰아가게 만들기 위해 모두 계획한 것이 아닐까 싶은 바이며, 앞선 에피소드에서 아그네스가 비전에게 이곳이 무언가 수상하다는 낌새를 눈치챌 수 있도록 만든 건 역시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 비전으로부터 의심을 받게 만들어 그녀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기 위한 행위, 즉 가스라이팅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물론 그 의미는 완전히 다르긴 하지만 실제 완다비전 에피소드 1편엔 이러한 가스라이팅의 떡밥이 될 수도 있는 가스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등장하기도 하고요.
Oh, this is gonna be a gas!
그리고 지미우가 막시모프 남매는 10살 무렵 공습으로 부모를 잃었다고 설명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Killed during an air raid when Maximoff and her twin brother Pietro were 10.
The twins were subsequently radicalized, volunteering at Hydra.
원작 코믹스에선 매그니토의 각성한 모습을 보고 겁에 질린 마그다가 임신한 상태로 운다고어 산으로 도망쳐 암소인간 보바의 도움으로 출산한 것이 바로 완다와 피에트로였고, 이들은 자신의 아이를 버리고 사라진 마그다를 대신해 운다고어 산 아래에 살고 있던 막시모프 부부에게 길러지게 되어 이후 매그니토의 자식이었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는데요.
이번 에피소드에서 완다를 겨누고 있는 소드 요원들의 총구가 타일러에게 넘어가는 장면이 마치 엑스맨에 등장했던 매그니토를 연상케 하는 모습이었다는 점이나 엘리자베스 올슨 역시 TV라인과의 인터뷰를 통해 완다비전의 마지막엔 엄청나게 파급력 있는 카메오가 등장할 예정이라고 답했던 것을 보면 이는 원작 코믹스 스토리처럼 실제 완다와 피에트로의 부모는 매그니토였다는 설정으로 등장하게 될 가능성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번 에피소드에 등장했던 라고스 광고가 11화 당시 완다가 막지 못했던 테러에 대한 트라우마였던 것처럼 앞선 에피소드 1편에 등장했던 스타크 산업의 토스트기 역시 10살 무렵 자신의 부모를 스타크 산업의 무기를 이용한 공습으로 잃은 것에 대한 트라우마였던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었으며, 하이드라 광고 또한 완다가 견뎌냈던 하이드라의 실험에 대한 트라우마, 즉 모든 광고들은 시간의 흐름에 따른 완다의 트라우마들이었다는 점을 예상해 볼 수 있었죠. 게다가 토미와 빌리 또한 완다가 부모님을 잃은 나이인 10살에서 그 성장이 멈췄다는 점이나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위칸 앤 스피드의 유니폼을 연상시키는 빨간색과 초록색 복장을 입고 등장하는 점 역시 이들이 향후 위칸과 스피드라는 닉네임의 히어로가 될 것이란 점을 암시하고 있다는 부분도 주목할 만한 부분이기도 했고요.
Can't rush aging just because it's convenient. <laughs>
그리고 모니카가 완다의 가상현실을 재진입하기 위해 필요한 장비를 제작할 항공우주 분야의 적임자를 알고 있다 라고 언급한 것은
I know an aerospace engineer who'd be up for this challenge.
지난 에피소드에서 그녀가 타일러에게 우주비행사 트레이닝 프로그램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냐 라고 물은 것이나 타일러가 이에 대해 blip으로 절반을 잃은 상태에서 나머지 절반조차 의지가 꺾였다 라며 해당 트레이닝 프로그램은 더 이상 진행하고 있지 않다 라는 식으로 언급했던 것을 고려해본다면
How are the numbers for the astronaut training program?
Dismal. Lost half my personnel in the blip, and half of those remaining have lost their nerve.
이 같은 항공우주 분야의 적임자는 판타스틱4의 멤버 중 한 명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은 바이며, 그녀가 스크럴 종족과도 관계가 있는 것을 고려해본다면 이는 모니카와 어린 시절부터 짱친을 먹었던 탈로스의 딸이 될 확률도 염두에 둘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이번 에피소드에선 모니카와 스크럴 간의 공통점을 한 가지 찾아볼 수 있었는데, 이는 모니카가 캡틴 마블의 이름을 듣자 이를 애써 무시하며 표정이 좋지 않았던 것과 파프롬 홈 당시 닉 퓨리의 모습으로 변신한 탈로스 역시 그녀의 이름을 부르지 마라 라고 한 것으로 보아
Captain Marvel.
Don't invoke her name.
캡틴 마블이 모니카는 물론이고 스크럴들과도 무언가 공통적인 트러블이 있었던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었다는 점이었죠. 그리고 완다가 비전과의 다툼 중 크레딧 롤을 올려버리는 장면에 등장하는 이름은 지난 올원 채널의 영상을 통해 언급했던 것처럼 모두 마블 스튜디오에서 일하고 있는 실존 인물들의 것이었는데, 개인적으로 이는 단순한 재미 요소가 아니라 완다비전이라는 시트콤을 지켜보고 있는 소드와 이러한 소드의 모습을 통해 시트콤 완다비전을 지켜보고 있는 우리의 모습, 즉 제4의 벽의 경계를 암시하는 내용이 아닐까 싶네요.
또 실제로 모니카가 가상현실에서 추방당하는 장면을 자세히 보면 그녀가 총 4개의 벽을 뚫고 나가는 장면이 등장해 이 같은 제4의 벽에 대한 경계를 암시하는 내용이 이미 등장한 적이 있었으며, 이러한 제4의 벽을 넘나드는 캐릭터 중 가장 유명한 데드풀 역시 MCU에 조만간 합류할 예정이기 때문에
Oh! Oh, hello.
완다비전을 통해 이러한 제4의 벽에 대한 떡밥을 던지고 있을 가능성 또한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반 피터스의 퀵실버가 등장했던 것은 앞서 소드의 드론이 완다비전과 동일한 시점의 물건, 즉 80년대에 만들어진 것일 경우 완다의 가상현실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점으로 미루어 보아 퀵실버로 변신한 메피스토 역시 1983년 엑스맨 아포칼립스 시점의 모습으로 등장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 다른 장면에서 어린 시절의 비전이 칠판에 적고 있는 내용을 자세히 보면 웜홀 다이어그램이 등장하는 것과 MCU에선 웜홀을 통과하는 장면에 육각형의 도형이 항상 등장하는 것을 미루어 본다면 이 같은 완다의 가상현실이 일종의 웜홀, 즉 웨스트뷰 마을 전체가 실은 멀티버스에 존재하는 다른 마을과 통째로 뒤바뀐 것이라는 등의 멀티버스와 연관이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